선생님의 사랑으로 건강회복, I씨의 간증.
구독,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
내가 처음 말씀을 알게 된 것은 동경올림픽의 해인 1964년 12월이었습니다. 시부야의 노방에서 천국 실현의 때가 도래 라고 하는 내용의 팜플렛을 든 것이 계기가 되어 며칠 후 나는 당시 신주쿠에 있던 강의소에서 창조원리를 수강하고 그 후 토다 수련회에 참가하였습니다. 다음해 2월 선생님이 처음 일본에 오셨을 때 선생님을 뵙는 은혜가 있었습니다. 난페이다이에 오신 선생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악수해 주시고 나도 감격스런 마음으로 악수를 하였는데 그때의 일은 지금도 강하게 인상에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새벽까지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그 후 나는 지금까지 학생부에서 헌신하였고 홋카이도 쿠리로 개척, 삿포로, 오사카, 고베 등지에서 교회 활동을 하고 홍보관계의 업무를 하였는데 1976년 9월 병으로 쓰러져 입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입교 이후 그때까지 이렇다 할 병에 걸리지 않고 활동해 온 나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쇼크였는데 마음을 정하고 입원했습니다. 입원 생활은 정말 생사의 현실과 생명의 존엄을 체험하게 하였습니다. 당시 나의 상대자는 미국에 있었는데 내가 입원한 것을 알고 귀국할 때 선생님은 그녀가 갖고 있던 축복대의 사진에 사인을 해주시고 뒷면에 아이군, 아내의 얼굴을 볼 때마다 더욱 건강하게 되기를 하는 말씀에 씌어 있었고 또 45도 각도를 바라보고 가도록 하는 말씀도 주셨습니다. 그래서 나는 매일의 투병 생활을 하는 내내 베개 곁에 그 사진을 두고 투병 생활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부모의 사랑과 심정으로 우리를 언제나 바라보고 계신다고 생각하여 감사와 더불어 살겠다는 결심을 새로이 결심하여 7개월 만에 퇴원할 수 있게 되어 지금은 다시 건강하게 뜻길을 가고 있습니다.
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